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IronCAD Draft 이천이십이 한글 버전에서 dwg 파일을 이용한 템플릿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상단에 파일 열기를 클릭해 주시고 파일 형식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dwg 파일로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파일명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열린 파일로 바로 그대로 템플릿으로 저장하실 수도 있고 여기에서 수정을 하신 다음에 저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대로 저장을 할 건데요. 메뉴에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하신 다음에 파일 형식은 카사캐드 이천이십이 템플릿, 템플릿 파일 형식으로 지정을 해주시고 파일 이름을 원하시는 이름으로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장을 한 다음에 경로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경로를 보시면 C 프로그램 파일 IronCAD 이천이십이 bin 카사드래프트 템플릿 케이오 케이알 아이에스오에다가 입력을 할 건데요. 그 전에 이거는 어디서 확인하실 수 있냐? 메뉴에 옵션을 클릭해 보시면 여기 템플릿 경로 보이시죠? 템플릿 경로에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확인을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IronCAD Draft가 실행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다 옮길 수가 없습니다. 옮기게 되면 메시지가 뜰 거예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려있으면서 작업을 할 수 없다고 나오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옮겨놓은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재실행했고요. 지금 여기다 옮겨놓은 거 보이시죠? 이 옮길 때 컨트롤 X, 컨트롤 V 하시면 권한 메시지가 뜹니다. 그때 계속 버튼 눌러주시는 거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여기 저희가 방금 전에 위치 아이에스오 보이시죠? 확인 버튼 눌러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